총정리 2권 84페이지 19번. 자, 보자. 야, 초항과 공비가 0이 아니래. 그런데 AN과 BN이 수렴한다. 자, 이 글씨가 있어. 야, 이 글씨가 있으면 무조건 바로 뭐냐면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 그거 먼저 쓰고 시작해야 돼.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 근데 얘와 얘의 공비가 같아? 다르지. 그러니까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 이거 먼저 쓰고 시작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거 먼저 쓰고 시작해야 돼. 알았지? 자, 근데 R1, R2라고 썼던 이유는 뭐 때문이야? 얘네들의 공비가 다르기 때문이야. 자, 근데 두 개의 곱이지. 야, 두 개의 곱이면 얘는 공비가 바로 몇이 되냐면, 야, 이거 보자. 첫 번째 항은 1부터 넣어줄게. 그러면 A1 곱하기 B1이야. 그러면 두 번째 항은 A1, R1, B1, R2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그리고 세 번째 항은 A1, R1의 제곱, B1, R2의 제곱 이렇게 되면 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공비가 몇이야? R1, R2가 공비네. 그러면 1 마이너스 R1, R2분의 초항 A1, B1 써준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계산해주면 되지 뭐. 자, 얘는 1 마이너스 R1분의 이렇게. 그리고 자, 또 얘 보자. 얘는 1 마이너스 R2분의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지? 맞지? 근데 얘와 얘의 값이 같아야 돼. 그럼 A1, B1, A1, B1 다 날라갔지? 자, 근데 뭘 구하는 게 문제야? 이거 봐. 뭘 구하는 게 문제였지? A1분의 A2 이상하잖아. A1 구하는 얘기인 것 같아? 아니지. A1분의 A2가 뭘 뜻하는 걸까? A1분의 A2, 아, R1이구나. 얘는 2분의 1에 B1분의 B2, 아, R2구나. 이걸 구하라는 얘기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돼. 됐죠? 끝이야. 자, 이거 볼게 이제. 자, 얘는, 자, 얘네 둘의 값이 똑같대. 자, 얘네 둘의 값이 똑같대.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이제 뒤집어줄게. 뒤집어주면 얘 노랑노랑은 1 마이너스 R1 R2는 얘 뒤집어서 계산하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1 마이너스 R2 플러스 R1 R2 됐지? 그러면 얘 이쪽에 다 넘겨줄게. 다 넘겨주면 R1 플러스 R2 마이너스 2R1 R2의 값이 0이야. 근데 우리가 구할 건 이렇게 생겨있는 걸 구해줘야 돼. 물론 근과 계수관계처럼 써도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이 형태를 만들어주면 되겠지. 근데 R1, R2, R1, R2 2라고 곱해져 있어. 그치? 2라고 곱해져 있지? 자, 그리고 얘가 1이야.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는 방법은 이렇게 인수분해한다 했지.
자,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면 돼. 자, 그런데 2R1, R2여야 돼. 그러면 여기다가 2 이렇게 아무데나 곱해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리고 그 다음에 R1. 그러면 R1이 나오려면 이게 플러스 1 갖다 때려 맞추는 거야, 이렇게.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얘는 R2가 돼야 돼. 이게 R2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얘는 2분의 1이 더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0 이렇게 쓰면 되고, 자, 이제 이 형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형태를 만들어보자. 이 형태를 만들려면 얘한테 2분의 1로 꺼내주면 되겠다. 즉, 얘 자리 바꿔서 얘 여기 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R2가 돼야 되니까 R2가 돼야 돼. 그러면 전체를 2로 꺼내주면 이렇게 되면 2가 앞으로 나간 거니까 얘는 앞에 2를 쓰면 되고, 이렇게. 그치? 2가 앞으로 나간 거지? 2 앞으로 나가면 얘 2 안으로 넣어주면 얘 되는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써 있으면 되겠네. 그치? 자, 따라서, 어잉? 자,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그치? 왜냐면 부호가 달라. 얘 같아져야 돼. 이렇게 쓰면 안 돼. 자, 따라서 얘네들의 부호를 맞춰줘야 돼. 자, 얘네들의 부호를 같이 맞춰줘야 돼. 자, 그러면 얘 반대쪽으로 넘겨서 다시 바꿀게. 봐. 2R1, R2 마이너스 R1 마이너스 R2는 0 가지고 얘 반드시 둘 다 이렇게 부호 같아야 돼. 그치? 부호 같게 맞춰야 되니까 다시 인수분해 할게. 그러면 R1 그리고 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R1, R2가 필요하니까 얘 2 눈에 마음에 안 들지? 그럼 전체 2로 나눠. 그러면 R1, R2 마이너스 2분의 1의 R1 마이너스 2분의 1의 R2라고 바꿔 써주면 이제 좀 편할 거야. R1, R2. 그럼 R2 쓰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 2분의 1 쓰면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쓰면 얘는 몇이야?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네. 맞지? 자, 따라서 는 0. 그러면 이 형태 만들어졌지? 얘한테 마이너스 곱하고 얘한테 마이너스 곱해서 둘 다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다. 그러면 2분의 1 마이너스 R1, 2분의 1 마이너스 R2는 얘 쪽으로 넘겨준 4분의 1. 됐지? 그치? 따라 답은 4분의 1. 자, 봐. 나도 잘못 풀었어. 알았지? 자, 맞춰나가는 거야. 이건 맞춰나가는 형태로 보는 거야. 맞춰나가는 거. 아시겠죠?